안녕하세요. 하인입니다. 오늘은 프로쇼 무따기 세 번째 시간, 첫 번째 시간은 전체적인 개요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 시간은 이 트랜지션, 이 사진에서 이 사진으로 넘어갈 때 변환하는 모습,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 같이 이 시간은 다시 15초로 만들어 놓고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사진에 변화를 주는 겁니다. 자, 우선 주기 위해서 여기에다 더블 클릭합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이 슬라이드 옵션 창이 뜹니다. 이게 우리가 15초 줬는 게 이 길입니다. 이 15초인데 1에서부터 2까지 가는데 15초의 시간이 걸린다. 그 1에서는 이렇게 원래 사진대로인데 2에서는 여기에 나가고 없게끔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1에서는 여기 pen smooth가 있는데 pen smooth는 위치를 이야기합니다. 위치. 요건 가로, 요건 세로입니다. 여기에다가 100을 하면은 없어져 버립니다. 없어진 게 아니죠. 여기 있습니다. 이게 여기 있습니다. 있는데 이 100을 하면은 이렇게 없어진다는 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1에는 0을 해야지 제자리에 왔고, 2는 요렇게 끌고 가면은 여기 없어지는데, 여기 없어지는 시점이 100입니다. 100. 100입니다. 그래서 1은 0으로 놔두고 1은 둘 다 0으로 놔두고 2는 가로는 100으로 엮고 높이는 0으로 두고 그대로 두고 해보겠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는가? 오케이 하고 플레이. 이렇게 지나가 버립니다. 요게 끝나야지 여기 변환 효과를 받아가지고 지금 변환 효과가 나올 때 됐네요. 나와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이건 <clears throat> 1번에서는 0, 0, 100 그대로인데 이 사진을 키워 보겠습니다. 여기에 키우는 겁니다. 줌, X, 줌, X, 줌, Y가 있는데 이거 지금 두 개 묶어 놔 가지고 한쪽을 고치면 같이 따라갑니다. 200, 200을 키웠습니다. 그러면은 물론 이걸 떼 가지고 한쪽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우선은 이렇게 두고 해보겠습니다. 200으로 키웠는데 이걸 2쯤 와가지고는 정상적인 100으로 돌아오도록 하고 이 100이 여기까지도 같이 100으로 있고 이 더블 클릭을 하면은 키프레임이 생기는 셈입니다. 요게 우리가 보통 말하는 타임라인인데 여기 키프레임이 생겨가지고 여기까지도 100으로 만들겠다. 그러면 여기도 100이고 여기도 100입니다. 이렇게 같이 됐고 여기서부터는 줄어 들어가면서 없어져라. 줄이기 위해서는 이걸 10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확 줄어듭니다. 자, 다시 플레이. 이렇게 줄어들어. 아유, 그냥 막 넘어가네. 키프레임 없이 막 넘어가 버렸습니다. 다시 1에서는 200%, 2에서는 100%, 3에서는 50이 돼 있네. 또 100%가 돼야 됩니다. 100%로 해야만이 원래 사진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원래 사진대로 보이고 여기서는 줄어들어서 없어진다 이겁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플레이 하면은 큰 게 싹 줄어들지요. 그 다음에 지 사진대로 있다가 다시 줄어들면서 나갑니다. 줄어들면서 끝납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또 그러고 요번 세 번째는 <clears throat> 첫 번 1번은 100% 100% 똑같은데 이걸 200% 해가지고 200% 해가지고 왼쪽으로 쫙 당겨 가지고 최대한으로 보내봅시다. 이렇게 돼. 그러면 높낮이는 0으로 해야 되겠죠. 높낮이는 바뀌는 게 없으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50, 이건 마이너스 50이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왔을 때는 제로. 제대로 다 들어오고 크기는 100% 다 줄었고, 또 요쯤까지도 제로하고 100% 하고 여기에서는 요렇게 나가도록 처음에 해봤지요. 요건 100이 되고 100이 되고 요건 아래 위니까 제로 그대로 있고 요렇게. 자, 1번은 이렇게 큰 사진이 2번에서는 줄어들어 가지고 원래 사진이 됐고 3번에도 원래 사진으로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나갔네요. 3번도 제로 하고 4번은 나가거라 이겁니다. 오케이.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원래 사진을 잠시 보여주고 그러고 옆으로 나갑니다.
예, 잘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회전을 또 써보겠습니다. 회전 더블 클릭하고 나왔는데 1번을 200%로 해가지고 200%로 해가지고 rotate, 이걸 한번 클릭할 때마다 5씩 올라갑니다. 5도씩 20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사진이 들어와서 요쯤 와서 여기 더블 클릭하면 키프레임이 생기죠. 이걸 <clears throat> 여기서는 100% 100% 하고 rotate도 0으로 없애고 회전도 없애고 원래 딱 돌아온 걸로 하고 여러분 돌아왔다. 또 여기는 키프레임 또 더블 클릭하면은 또 생깁니다. 3번이 됐습니다. 여기서는 반대로 이쪽으로 하면서 요거는 200% 이렇게 내보내 봅시다. 그러고 아니지. 여기는 그대로 100% 그리고 rotate 없고 <clears throat> 그리고 제 원래 사진을 2에서 3까지 보여주겠다는 뜻입니다. 2에서 3까지는 원래 사진을 보여주고 4에서 4에 나갈 때는 <clears throat> 4에 나갈 때는 커지면서 나가는 거 200% 이렇게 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런 상태죠. 현재 사진이 크게 돼 가지고 크게 돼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줄어들어서 원래 사진 크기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사진을 좀 보여줬다가, 물론 여기서 나중에는 여기에 토끼가 뛰고 뭐 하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나가고 전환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 커지면서 나갔으니까 1번은 요번에 큰 사진으로 시작을 합시다. 200으로 시작하고 이쪽에서 이렇게 돼서 시작을 했으니까 하고, 2번에 그냥 나가는 것보다 이것도 중간에 본 사진을 좀 보여줍시다. 여기에다가 더블 클릭하면은 키프레임이 생깁니다. 더블 클릭해서 154다. 150으로 해가지고 이 사진을 이쪽으로 보내겠습니다. 150에서 rotate는 0으로 하고, 그래야 같은 모양이 되겠네요. 0으로 하고 이렇게 보내겠습니다. 이 높이는 항상 똑같습니다. 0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다 그만 합시다. 끝에는 100으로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결과를. 지금 이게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었는데 이게 들어오면서 사진이 작아지면서 똑바로 서게 됩니다. 자, 들어오면서 사진이 작아지면서 똑바로 서고 난 다음에 이게 원사진에서 이제 이쪽으로 나갑니다. 잘 됐지요?
이렇게 나갔고 됐고, 그 다음에 이거 할 차례죠. 이건 1번은 요걸 클릭하면은 요 고리가 끊어집니다. 끊어지니까 이 X는 놔두고 X만 200% 길어졌습니다. 옆으로만. 그리고 요걸 왼쪽으로 당겨 가지고 이 끝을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끝을 맞추면은 숫자가 마이너스 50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50, 50. 이래서 여기서 100. 그럼 다 줄었지요. X는 0이고 Y만 응? 요래 되면은 여기 요만큼 요래 와야 되거든. 여기도 0이 되고, 이렇게 되면 제자리에 다 들어왔습니다. 다 들어왔습니다. 그러고는 또 이쪽에서 들어와서 그렇게 되었으니까 이번에는 이쪽으로 나가도록 합시다. 3 여기를 클릭해 가지고 이쪽으로 나가야 되니까 또 끊어 가지고 요것만 150 해서 이쪽 끝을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이쪽 끝을 맞추고 여기에 0. 얼마나 숫자가 있는데 이건 항상 0으로 해주세요. 이 높낮이는 변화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1번은 사진이 이쪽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2번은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가운데 있고 3번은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래서 플레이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이래 설명을 하면서 이래 하다 보니까 좀 두서가 없는데, 제가 설명하는 대로 꼭 할 게 아니고 우선 한번 해보고는 그걸 변형을 자꾸 해보세요. 이것도 지금 옆에 검은 부분이 보이네요. 다시 해보자. 1번에서 검은 부분이 보였다. 괜찮은데? 1번, 2번, 3번. 이 키프레임 주는 방법은 뭐 그냥 그대로 지금 설명드린 대로 그대로 해보시면은, 자, 그럼 전체적인 걸 보겠습니다. 플레이. 처음에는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에 대한 연습을 했고, 두 번째는 크게 사진을 불러와서 줄이면서 들어가는 연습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 모든 사진들은 이 더블 클릭 해가지고 그 슬라이드 쇼 창이 떴을 때 거기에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요래 움직여 놓으면은 그게 이대로 아래쪽에 있는 부분에서 숫자가 생기면서 그렇게 움직여집니다. 움직여지는데 단지 조심해야 될 건 여기에도 보면 잘못된 거 나올 겁니다. 이렇게 크게 하고 적게 하고 하다 보면은 각도를 주고 하다 보면은 창이 가해가 모자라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세요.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이쁜 사진들을 골라 가지고 그래서 연습하세요. 이 사진도 바꾸고 또 동작하는 모습도 바꾸고, 이건 지금 그 동작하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 거기 때문에 응용을 해가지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잘못된 부분이네요. 요거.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끝을 내고 다음 시간에 또 이 원본 사진에 대한 거 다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끝입니다. 감사합니다.